그래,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번에야말로 열심히 해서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겠어. 난 아이돌이니까. 별빛처럼 나를 감싸는 flashlight, 달빛처럼 날 비추는 스타라이트. 아! 그게 외쳐봐 내 이름 Shout it out, shout it out. 아, 미영 언니, 웬일이야? 지금 바쁠 텐데. 요즘에 라이브 준비하느라 힘들지? 잠은 좀 잤어? 음, 응? 나? 나도 지금 연습실? 이 아니라 훈련 중이었어. 훈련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엄청 재밌어서. 응? 괜찮냐고? 난 완전 괜찮은데? 응, 진짜로. 내가 왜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을 해. 진짜라니까. 잠깐, 미영 언니 지금 우는 거야? <laughs> 여전히 울보라니까. 뚝! 그렇지? 응, 알아. 언니만 믿을게. 또 연락하자. 라이브 힘내.
제 소견으로는 모든 게 정상이에요. 위상력의 출력도 문제 없어 보이네요.
<laughs> 다행이다. 봐줘서 고마워, 캐롤 언니.
<laughs> 별 말씀을요. 그런데 차트에 나오는 게 다는 아니라서요. 이미 서류에 사인은 하셨지만 마지막으로 확인할게요. 괜찮으시겠어요? 이대로 클로저가 되어도.
실은 아저씨가 특별한 팀을 준비 중이거든. 아직 이름은 정하지 않았지만. 괜찮겠니? 언젠가 클로저가 되어도.
네, 해볼게요. 하고 싶어요. 저 열심히 해서 모두의 행복을 지켜줄 거예요.
그래, 너라면 할 수 있을 거다. 부디 그렇게 되어다오.
언니, 나 말야 어렸을 때 클로저가 꿈이었거든?
응? 어.
자다가 에이! 에이! 하고 차원종을 혼내주는 꿈까지 꿨을 정도로. 나 정말로 클로저가 되고 싶었어. 클로저가 돼서 모두의 행복을 지켜주고 싶었지. 결국 포기해야 했지만. <laughs> 그땐 좀 힘들었을지도. 그래도 다시 기운을 차리고 지금까지 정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다시 기회가 왔잖아? 꿈을 이룰 기회가 말이야. 그러니까 꼭 할 거야. 무조건. 그래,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번에야말로 열심히 해서 모두의 행복을 지켜주겠어. 난 이제 클로저니까. 난 이제 아이돌이 아니니까. 이것만 바르고 갈게. 와, 저거 진짜 차원종이잖아. <laughs> 엄청 특이하게 생겼다. 어, 근데 계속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인데. <laughs> 찍어서 별스타에 올리면 혼나려나?
어, 연결됐다. 여보세요? 윤리아 요원님?
제 말 들리세요? 지, 지금 어디...
어? 매니저입니다. 잘 들려? 오늘도 잘 부탁할게.
아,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아, 참, 편하게 말 놔도 되는 거지? 사전 미팅 때 괜찮다고 했으니까?
네, 편하신 대로 하세요. 저, 근데 혹시 지금 어디 계세요? 소집 장소에 안 계시던데.
그게 말이지, 소집 장소에서 새로운 장비를 들고 매니저 언니 기다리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차원 재난 경보가 울리지 뭐야? 곧 특경대 아저씨 한 분이 오셔서 얼른 대피하라고 하셨어. 그러다 내 장비를 보더니 혹시 클로저냐고 물어보셨고 클로저 맞다고 했더니 대피소 반대쪽으로 보내시더라니까. 이렇게 빨리 출동해주다니 대단하다고 감탄하시면서. <laughs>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날 다른 베테랑 클로저랑 헷갈리신 모양이야.
지, 지금 웃으실 때예요? 그럼 차원종이랑 직접 조우하고 계신 거잖아요. 이 일을 어쩐담? 요원님은 아직 정식 발령도 못 받으셨는데.
에이, 너무 걱정하지 마. 나 초짜긴 해도 클로저는 맞잖아? 싸우는 법은 훈련 프로그램으로 대충 익히기도 했고.
하지만 아직 실전 투입을 하시기엔...
그리고 저 뒤에 아직 대피 중인 시민들이 있더라고. 아, 지금도 저렇게 잔뜩. 그러니까 내가 해볼게, 언니. 나한테 맡겨줘. 시간이라도 벌어볼 테니까.
네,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원격으로 서포트를 해드릴게요. 그 대신 위험해지면 얼른 퇴각하세요. 아셨죠?
응, 맡겨줘, 매니저 언니. 그럼 윤리아, 출동할게.
아!
완성! 피할 수 있겠어? 응? 아, 이게 끝인가?
훌륭하세요. 설마 이렇게까지 잘하실 줄이야.
아!
첫 실전이라곤 믿겨지지가 않네요.
<laughs> 고마워. 피할 수 있겠어?
그래도 아직은 방심하지 마세요.
지금이 하이라이트!
보세요. 또 다른 적이 나타났어요.
다음 스테이지로 가볼까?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사이킥 무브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진짜네. 그래, 매니저 언니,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 맞아?
네, 맞아요. 그쪽으로 계속 전진해주세요. 저, 근데요. 저를 아까부터 매니저라고 부르시고 계...
아, 맞다. 관리 요원? 그게 정식 명칭이었지?
아, 아니에요. 편하신 대로 불러주셔도 돼요. 생각해보니 관리요원이란 클로저를 매니지먼트하는 역할이기도 했어요. 그러니 틀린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 그럼 계속 매니저 언니라고 부를래. 그 편이 좀 더 언니랑 빨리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그래요. 그러세요. 저도 익숙해지도록 노력할게요.
하? 하! 여기는 양수연 관리요원 신서울지부 들리시나요? C급 차원재난 상황입니다.
응?
클로저의 투입은 아직인가요? 네? 가용 인력이 없다고요?
지금이
그, 그럴 리가요.
나 한테 반했어.
임시 지부장님을 연결해주세요.
<laughs> 강해 보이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매니저 언니 정신 없나 보네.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이번엔 내가 찍었어. 들리는데. 일단 못 들은 척하고 계속 차원종을 상대해볼까?
나 흑한테 반했어. 어?
너희들 이리로 와!
하!
모조리 맴매해줄 테니까!
하나, 둘, 피니쉬! 꽝! 어, 잠깐만요. 저건 B급 차원... 안 돼! 일단 멈추세요, 요원님! B급 차원종은 지휘관급 개체예요. 일반적인 차원종보다 더 강력할 거예요.
저 매니저 언니, 미안한데 말이야.
미안해하실 거 없어요. 얼른 퇴각을!
아니, 그게 아니라 쟤 찍어서 별스타에 올리면 안 되겠지? 진짜 이상하게 생겼는데.
다, 당연히 안 되죠! 클로저가 차원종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건 규정상... 아니, 그보다도 이런 상황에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담력이 엄청나시네요.
<laughs> 옛날부터 겁이 좀 없는 편이었거든. 담력시험 예능할 때 그룹에서 나 혼자만 덤덤했고, 그리고 처음 무대에 서서 춤출 때 비하면 이 정도쯤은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그건 그렇고 매니저 언니, 선배 클로저님들은 아직 도착 안 하신 거지?
어, 그게 아직인 것 같아요. 출동 요청은 분명히 넣었는데 이런 것까지도 그 팀의 시작이랑 똑같을 줄이야.
그 팀? 아무튼 어쩔 수 없네. 내가 저 녀석이랑 싸워볼게.
네? 아, 하지만 요원님!
괜찮아. 실은 훈련 프로그램 할 때 살짝 승부욕이 생겨서 B급이랑도 싸워봤거든? 난이도 조정해서.
지, 진짜로요? 그거 엄청나게 어려웠을 텐데.
그러니까 날 믿어줘, 언니. 열심히 노력해서 모두를 지켜볼게. 난 이제 클로저니까.
네, 알겠어요. 어차피 지금은 다른 대안이 없네요. 클로저 윤리아 요원님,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모든 걸 끌어내서 싸워주세요. 그리고 무사히 복귀해주세요. 여기서 소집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이걸로 끝낼게. 헛! 피했다고! 이건 너에 대한 내 마음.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